아, 그래. 아, 아, 유월 이일 날에. 어, 그 저기 그 유인에서 모르는 저기 뭐
안 된다고 하니까 그 우리보다 잘한 사람 만나가지고.
우리 같은 사람은 무슨 희망을 갖고 있나?
네?
우리 같은 사람은 어떻게?
그러니까 뭐 운영진에서 아, 늦었다고 빨리 경기하라고 하는데 뭐 그 멈 헬스장에 가신 거죠?
네. 아, 이거 너무 너는 여기서 이렇게까지 네가 옷을 뻗을 수 있는 그 초등학생을 갔다는 얘기 뭐야? 가운데 맞춰놓고 쳐봐. 지금 가운데가 아니고 근데 거기가 가운데지. 이렇게 맞춰놓고 치라고. 치는 방법은 그러면 네가 다 올라내 백 퍼센트 가능성이 안 나타날 수 있어. 어, 어? 지금은 네가 이렇게 다리를 먼저 이렇게 빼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올라가, 팔은 올라가면서 체중 이동을 시켜. 그렇지. 그리고 던져. 떨어지기가 편하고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는데 자연스럽게 어, 힘을 줘.
네. 그래.
저 정도 나가면 공은 나가. 근데 힘을 주면은 이게 제대로 안 되니까 고개 조금 들어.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들어야지. 그래. 고개를 들어야지. 이면 떨어지.
거기 앞에 가게 되더라고. 앞에 가게 돼.
힘이 좋은데 나는 좋은 것 같은데.
그래요?
해야지. 어. 고관절을 두고 너무 이거를 내가 안 돼. 앞으로 튀어나가면 안 돼.
아, 예. 저번에 좀 신경,
근데 이제 그리고 각도는 뭐 상관없어. 어, 오른쪽으로 밀리잖아. 너무 가깝게 치니까 그래.
아, 그런가요? 아,
어, 좋다. 이게 너무 가까우면은 여기서 때릴 때 그거를 이제 본인이 하면서 어이씨, 자꾸 오른쪽으로만 가지.
아, 많이 차이가, 그게, 그게 느끼는 게 크더라고요.
음.